공동체와 함께하는 25일간의 성탄 묵상.
깊은 밤, 고요한 밤, 나의 주님 오셨어요. 머리 누실 곳 하나 없어서 말 구유에 누셨네. 하늘에 별들도 숨죽이며 빛나던 밤, 이 작은 아기에게 비추던 그곳 밝은 별빛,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도다. 지친 마음 갇힌 영혼 깊은 한숨 안으시며 거룩한 이 밤에 주 우리에게 오셨네. 우리의 친구 되시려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네.
화려한 불빛들 무엇을 위한 기쁨인지 저 멀리 울리는 캐롤 소리 닿지 않는 이곳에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도다. 지친 마음 갇힌 영혼 깊은 한숨 안으시며 거룩한 이 밤에 주 우리에게 오셨네. 우리의 친구 되시려 가장 낮은 모습으로 오셨네.
나의 친구 되시려
우리 친구 되시려 오셨네.
할렐루야! 오늘은 묵상 첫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마태는 왜 예수님의 탄생기사를 기록했을까? 라는 질문으로 묵상을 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1장 1절과 16, 17절입니다. 함께 말씀을 읽고 오겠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더라.
아멘. 현재 전 세계 인구는 77억 명 정도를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지구촌 곳곳에서 하루 평균 35에서 40만 명의 신생아들이 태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새 생명의 출생은 그 생명을 사모하고 기다리는 모든 이들에게 큰 기쁨을 선사합니다. 특별히 2000년 전 유대 땅 작은 마을에 태어난 한 아기의 탄생은 매년마다 우리의 마음을 설레이게 합니다.
그 아기의 탄생은 하나님의 영원한 아드님께서 그 높고 존귀한 보좌를 다 내려놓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영원한 나라를 주시기 위해서 친히 인간이 되셨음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신약 성경에서 그리스도의 나심에 대한 가장 집중적인 보도는 마태복음 1장과 2장, 그리고 누가복음 1장과 2장에서 발견됩니다. 우리는 앞으로 25일간의 성탄 묵상 여정에서 마태가 기록한 예수님의 탄생 기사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세속적인 문화 혹은 종교적 습관의 영향 가운데 살면서 우리가 입으로는 메리 크리스마스를 연발하지만 막상 성탄의 본질은 놓치기 쉬운 것이 오늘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런 현실에 직시하며 우리가 이 묵상을 통해서 성탄의 본질에 조금 더 가까이 나아가길 원합니다. 이 묵상을 통해 우리가 예수를 더욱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먼저 생각해 볼 질문이 있습니다. 바로 마태는 왜 예수님의 탄생 기사를 기록했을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답하는 방식이 몇 가지 있겠지만 우리가 이 질문에 대한 가장 핵심적인 답변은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탄생 기사를 묵상하기 시작하려는 찰나에 부활을 언급하는 것이 좀 어색하거나 성급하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만 생각해보면 이는 절대로 어색한 답변이 아닙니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마태를 비롯한 제자들이 그의 죽음에 대해 안타까워하고 애도할지언정 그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따르며 복음을 전하고 기록하는 일은 결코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사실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대면하기 전까지 제자들은 유대 관원들을 무서워하여 문을 있는 대로 닫고 숨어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마태를 비롯한 제자들이 그의 탄생에 대해 언급할 일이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부활하셨고 부활하신 주님을 대면한 제자들은 그분이 왜 죽으셔야 했는지에 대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가르침과 성령의 인도하심, 그리고 그리스도 중심의 구약성경 해석을 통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자신들의 죄, 이스라엘의 죄, 그리고 모든 인류의 죄를 위한 대속적 죽음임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제자들은 그들이 주님과 보냈던 그 시간들을 되새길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주님이 가르치시고 행하신 일들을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특히 부활하신 예수님을 대면하면서 다시 사신 주님께서 친히 주시는 계시를 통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죄를 지신 대속자 되시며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승리자이시고 제자들과 교회의 구원과 영생을 주시는 유일한 구원자이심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마태가 그리스도의 나심에 대해서 그의 책 서두에 기록한 이유를 짧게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죽으셨고 부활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부활이란 말은 죽으셨다가 다시 사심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그리스도의 탄생기사를 포함한 마태복음 전체는 아예 쓰이지조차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는 마태가 쓴 책을 복음이라 부르지만 복음은 그가 신약성경 첫 번째 책을 기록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이 마태복음이 쓰여진 이유이고 마태가 주님의 나심에 대해 기록한 이유라면 이번 25일간의 성탄 묵상 여정 가운데 우리의 초점은 다른 무엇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에 못 박혀 나 대신 죽으시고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신 살아계신 주 예수님께 맞춰져야 합니다. 함께 묵상과 적용을 위한 질문을 해보길 원합니다. 25일간의 성탄 묵상 여정을 시작하는 당신의 마음 중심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자리 잡고 있습니까? 혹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외에 다른 무엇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진 않습니까?
오늘 묵상을 통해 주시는 은혜와 감동을 자유롭게 기록해 보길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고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25일간의 성탄 묵상 여정 가운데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초점이 되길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